별로 안 했어. 아, 이거 게임이 진짜로 이제 끝이 났네요. 이게 시리즈가 처음에 할 때는 스토리가 계속 쭉 이어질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다 보니까 빌런대로, 빌런대로 스토리가 완전 쪼개져가지고 여섯 개씩, 이렇게 세 개, 여섯 개씩 빌런 세, 세 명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가지고 총 미션 열여덟 개 이렇게 나뉘어져 왔죠. 나뉘어져서 이제 끝이 났는데 이, 이걸 하다 보니까 레고 스타워즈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천, 이천십일 년작인가 그런데 내가 레고 스타워즈 이게 그닥 레고, 아니, 아니, 레고가 아니라 스타워즈 시리즈를 내가 잘 몰라서 그랬던 건지 아니면 뭐 이 스타워즈 시리즈가 이때는 그닥 완성도가 그렇게 뛰어나지 않아서 그랬던 건지 그렇게 그닥 썩 그렇게 재밌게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하면서도 아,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 아, 이거 좀 고민했어. 고민했는데 약간 의무감에, 의무감에 하긴 했는데 이거를 그래도 한번 시작한 이상 그래도 엔딩은 봐야겠다는 의무감에 하긴 했는데 어, 소감이라고 하, 하자면은, 한다면은 뭐, 그러니까 옛날 레고 시리즈가 보기엔 그냥 뭐, 그 레고로 만든 그 되게 단순한 게임 같은데 옛날부터 이게 노하우가 쌓아져 와가지고 지금 최신작에 이르게 된 건가, 되게 된 거구나 싶었네요. 저희 다음 시리즈로 다음 게임에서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